동네 축제하나. 노래, 씨. 아유. 안 뽑았는 거가. 안 뽑았는 거네. 아, 이거 저건갑다. 소나무네.
안녕하세요.
한입 하실래요?
아니, 아니. 이거 저거네. 이거 먹을 수 있는 기다, 이거. 이거 먹을 수 있는 기다.
아.
어쩐 일로 오셨어요?
불 뜯으러라며요. 불 뜯으러 오면 이제 이번에는 조개 사준다면서요.
아, 풀 뜯어 오라고는 얘기 안 했어요.
아, 일 시키려고 불렀네.
그럼 나?
조개, 조개 먹자고 제가 불렀지.
나까지 사왔는데.
<laughs> 조개 먹으러 오라 그랬지. 제가 풀 뽑으러 오라 그랬어요?
그 뽑으라 했다는데?
저 그런 적 없어요. 제가 그랬습니까?
네.
마, 집에 가, 임마.
왜? 진동아, 이끼야, <laughs> 둘 다 왔네.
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이게 술인가?
진동아. 진동. 진동아. 진동. 진동아. 진동아. 진동아.
이끼는 왜 안 부르는데요?
어?
이끼는 왜 안 불러요?
못 모르겠네요.
야, 야가 이끼잖아요.
진동아.
이끼야.
야. 어, 진동 이리 와.
이끼야.
진동아, 이리 와.
이끼야.
진동.
진동 괴롭히지 마세요. 야, 이게 봄이 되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
원래 잡초는 뿌리를 살려두면 안 됩니다. 박살을 내버려야죠.
농약을 좀 사오지.
제초제?
어. 그래서 집에, 집에 있으면은 약간 힘들고 외로울 때 땡길 수도 있다, 이거. <laughs> 힘들고 외로울 때 땡길 수도 있어.
야, 그럼 위험한데.
한 번에 다 써야지. 술 먹고 있으면 공부하고 있으면 땡길 수도 있다. 이게 무슨 맛인지 전량 양가로 안 된다. 아무.
어, 없애버려야지.
근데 뿌리가 한 번이라도 땡겨봤어요. 한 번이라도 땡겨는 봤어요.
아이, 손 더러워지잖아요.
요- 이렇게 한 번 땡겨봤으면 벌써 없을 낀데, 이거.
이거 아닌데.
왜요?
나?
아, 본인은 장갑 끼고 있잖아요.
아니, 평소에 한번 땡겨봤으면은 뽑히는 거 알았을 텐데. 예초기가 올랐댔잖아요, 원래.
근데 이렇게 잘 불빛이 몰랐어요.
그냥 뭐, 장난인데. 그래도 그, 그, 누가 보지 말고, 말은?
어, 아저씨, 아저씨. 잠깐만. 이거 저쪽으로 좀 떠주세요.
아, 저 배수로 막혀요, 그러면.
배수로 막혀요?
어. 저 막히면 저 물 계속 고인다니까.
음.
어차피 막혀있는데.
아, 그래도 저 고이면은 나중에 저 모기 계속 있는데. 원래 나뭇잎도 쓸어줘야 되는데, 이게 귀찮아서 안 하잖아, 지금.
이래 놔두면은, 근데, 요 뒷판이 겠다.
그 차에 삭는 게 낫다니까.
그러면 되겠네.
응. 그 일부러 이거 안 뜯었어요.
너는 한번 싹 뿌렸으면 좋겠다.
응, 안 먹이고.
뭔데요, 이거 장승이에요, 장승? 에? 귀신, 귀신 오지 말라고? 표정이 왜 그래요?
아, 힘드네요.
힘들다고요?
예. 3시간, 3시간 반 달려왔는데, 와, 바로 불 뜯었네.
어, 무거워, 씨.
고기도 한번 사러 가야 되겠다.
저게 사놨어요.
이거면 안 될 것 같은데요.
아, 저는 이거 오는지 몰랐죠.
이,
이거 혼자 다, 이거 한, 거의 다 먹을 건데. 이것도, 있- 저것도 있지.
눈이 왜 그래요?
왜 그러냐고요?
네.
왜 그럴까요?
글쎄.
음.
어제 술 먹었어요?
술 먹었죠. 참치 먹었습니다.
어. 참치 누구랑 먹었어요?
친구랑. 해.
여자? 그 새끼.
미친 새끼인가? 야!
야, 헐 빡시네. 예, 예초기 소리만 나네요.
방금 무슨 소리예요?
내 털음 소리.
<laughs> 들은 소리예요?
어.
들은 소리 맞아요?
응.
주디가 여기 달렸노. <laughs> 주디가 여기 달렸네. 진동아, 진동아, 말해. <laughs> 그씨 남의 집 앞에서 뭐합니까?
서식구요, 서식구.
아, 손 씻고 있어요? 니 와이카노? 화장실을 가요, 화장실을.
손 자주, 손 많이 씻네, 저도. 어. 역시 손 도구를 써야 돼. 와우.
성주.
야, 이거 청와대 만찬주인데?
청와대 만찬 주네.
이야,
아, 씨발, 그.
맞아 맞아 뽕나무라 하고.
이 홍가리비라. 국산 가리비.
음.
이게 맛있어.
와 목이다. 짤짤하네.
어, 이거 한 입에 쏙 들어가요. 아, 아주 좋게.
아니라서 아니네 그래.
아, 뜨거, 씨. 니는 나이도 제일 어린 양반이 여기서 이러고 계시면 어떡합니까?
무요. 무요.
예?
무요.
맛있게 뭐라고요?
알았어.
예.
야, 저, 저 숯불에다 오징어 싹 구워가지고.
음, 초점이 안 잡히네.
살같이 이 새끼. 기훈 형이 예전에 고양이 뭐, 고양이 개새끼. 고양이 개새끼.
아, 따마 좋대. 아, 결과.
귀엽다고?
못한다, 못해.
못 먹는다.
먹방은 안 되겠다.
마늘은 지지 세네 뭐. 하수구네.
맛만 좋으면 됐지. 뭐.
맛있나?
아니, 다 익었지, 뭐. 아, 입 안 여네.
눌러 붙었었으니까.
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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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.
그러면 위에 있는 거 덜 터질걸요.
소금기가 그대로 있는데.
자체, 자체 그 소금물이 많이 먹고 있네.
음.
새우깡 아니야, 새우깡?
뭐 봐요.
음. 음.
그거 다 먹어야 돼.
음, 딱딱해.
뭐 딱딱해. 안 딱딱하다니까 뭐 봐요. 먹을 줄 모르네. 에이.
내가 알아서 먹게.
그, 와, 그걸 그냥 놔두는데. 이끼 먹으라고 줘야지.
형들한테 왜 그렇게 잔소리를 해요?
뭐요?
뭐야?
뭐요?
맛있게 뭐야?
오케이. 기본적으로 한 세트 정도는 먹을 수 있어야 되는 정도.
음, 기본.
어.
밥 한 그릇.
어.
음.
와, 얼음이 살아있지.
어, 뭐야? 뭐 뭐야? 아니.
내가 맛있어.
와, 존나 더럽다, 진짜.
갈 뻔했네. 옆으로, 옆으로 붙여라. 우리 일로 와.
이끼, 이끼야. 내려와. 같이 먹자. 내려와.
일로 옮기라. 위치를 바꿔라.
오! 야, 이 조개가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, 근데. 생각보다 많다.
야, 입 막 벌린다.
작은 거인이다.
와, 뜨거워라. 어?
불이 너무 세가.
아니, 아니, 근데, 아직, 아직, 진짜, 진짜. 내 말 한번 들어줘요. 절대 잊지 마라.
왜?
제발. 진짜.
제발, 가지 말아요.
근데 이거 더, 초장 더 해야 된다, 이거? 응? 아, 안 해도 되겠다. 됐다, 됐다.
그니까.
어, 라면 물 올리라. 고기랑 같이 싹 먹자.
하루 종일 요리하시네요.
예, 뭐, 할 사람이 없으니 내 빠이 없네.
아, 요리는 아니잖아, 이게.
조리지.
요도남.
아, 요리.
요도남?
조리, 조리.
요도남. 요리하는 도시남이다.
아. 와, 진짜 맛있겠다. 어, 매워. 아씨.
야
고기 없으면 또, 진동이 또 라면 못 먹잖아.
아.
맛있어요?
어.
진짜 맛있어요. 빨리 먹어요.
형, 그, 그, 그거 찍을 때가 아니에요.
와.
저불 떴으면 좋겠다.
아, 저불 뜨거웠으면 좋겠다고? 아.